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동안 우리 어르신들 즐거우셨나요? 명절도 있었고, 그러고 나서 오늘은 이제 화관무의 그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날이에요. 이제 작품 마무리하는 날이라 영상 잘 보시고 또 따라 하시고 자꾸 영상이 있으니까 자꾸 보시면은 옛날에 배웠던 거라 조금씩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 이제 좀 배워보시고 영상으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달부터는 또 다시 다른 작품을 가지고 또 계획합니다. 네. 자, 저번 주에 했던 이 앞주에 했던 그 것을 다시 한번 제가 반복을 옆군데에서부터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아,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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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등, 엉, 둘, 둘, 셋, 제자리에서 다시 똑같은 동작들이 계속 반복된다고 그랬죠. 둘, 둘, 셋, 넷, 등, 엉, 둘, 둘, 어디로? 원을 만들기 위해서 밖으로 가장 가까운 자리로 가서 하나, 아, 둘, 셋, 넷, 원으로 둘, 둘, 셋, 넷, 원으로 둘, 셋, 넷. 똑같은 동작이 반대로 셋, 넷. 오른발 둘, 왼발 넷, 오른발 왼발 다르르르 돌아와서 뒤로 등, 엉, 셋, 넷, 하나, 둘, 셋, 감아서 여기에서 V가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셋, 넷. 똑같은 동작들이 계속 반복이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모두 다 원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셋, 넷. 하나, 둘, 자기 자리 돌아와서 태극무늬를 만드는 이제 짝꿍하고 태극권 만드는 장단이에요. 하나, 둘, 올, 왼발, 셋, 넷. 무조건 오른쪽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하나, 둘, 올, 셋, 넷. 여기서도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면 뒤에 분하고 앞에 있는 분하고 만나게 돼요. 하나, 둘에. 그러면 세 개 들어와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앞 사람은 뒤로 가고 뒷사람은 앞에 가서 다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서로 십자를 그려서 셋, 넷, 하나, 둘, 한 삼을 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제자리에서 반대로 둘, 셋, 넷. 거의 두 번씩 되풀이 됐어요. 모든 춤들이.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왼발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뒤를 보고 셋, 넷 이러면 이제 저희들 그 첫 장단하고 똑같은 장단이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떠, 둘, 셋, 넷에서 첫 장단에도 이런 장단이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긴 호흡에서 앉아서 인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힘드시니까 서서 셋, 넷 이래서 화관무 마무리가 되겠어요. 자, 그럼 오늘 다시 한번 오늘 배워야 할 그 마지막 장단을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연풍대에서 돌아와서 자, 손 치는 거 앞으로 나란히 갔어요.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왼쪽 둘, 셋, 넷. 자, 여기에서 오른손이 오른발이 뒤로 나가죠. 하나, 뒤를 보고 왼발을 갖다 붙이고 또 다시 왼발이 나가요. 왼발 둘, 오른발도 갖다 붙이고 오른발 둘, 셋, 넷. 여기에서 뒤를 보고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기서 다시 처음 장단하고 똑같은 장단이 나오게 되죠. 셋, 넷. 등, 응, 둘, 셋, 넷. 오른발 둘, 오른발 앞에다 왼발 셋, 넷. 왼발 앞에다가 오른발 둘, 셋, 넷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호흡 올려서 인사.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방치기 십자를 만들어서 앞사람과 뒷사람과 두 장단을 똑같은 장단을 해서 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에요. 저희들도 이해하기가 조금 힘든데 같이 하셔도 조금 힘든 부분인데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이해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laughs> 그래도 어쩔 수가 없죠. 그러면 사방치기를 하고 끝나고 돌아와서 한 삼을 쳤어요. 앞으로 하나, 둘, 울, 셋, 넷. 이런 부분은 그냥 보시면 아셔요. 오른발, 왼발, 셋, 넷, 왼발, 오른발, 셋, 넷. 오른발 뒤를 보고 오른손을 끌고 호 오고 왼발 둘 또 끌고 호 와서 하나, 둘 어깨에 춤을 춰주고 하나, 둘, 울, 셋, 넷에서 긴 호흡 하나, 둘, 울, 셋, 넷. 떠흥 둘, 셋, 마지막 장단 오른발 둘, 오른발 앞에다가 왼발 셋, 넷, 왼발 앞에다가 오른발 알 둘, 셋, 넷. 자, 여기에서는 인사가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호흡 크게 올려서 인사, 인사. 그래서 저희 화관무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조금 어렵지만 이제까지 배운 걸 음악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따라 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 주에는 다른 작품을 가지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